안녕하세요, 탁선장입니다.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. 자, 이거 큰 거 뒤집어 볼게요. 자, 씨알 한번 볼까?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배 터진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알 차기 시작했어요. 자, 이럽니다. 자, 속씨알 이렇게 생겼죠? 이렇게 생겼죠? 다 삼지 반 왔다 갔다 한다고 보면 되고, 씨알이 크죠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놈. 자, 이건 한 띠예요. 이렇게 한 띠도 삼지. 한 띠도 다 삼지 넘죠. 뭐 배 터진 것도 좀 있고, 얘는 배가 터진 게, 아, 그래도 배 터진 게 드문드문 섞여 있어요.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7미입니다. 7마리에 손가락 사이 정도 되죠. 배 터진 게 소량 해보니까 좀 터진 게 좀 많이 보이네요. 7미 3.5, 4.0부터 그리고 3kg까지 이렇습니다. 자, 10미입니다. 4.0, 4.3, 10미 3.8, 3.6 크기 차이 있고요. 그 15미 4.2, 4.0, 4.4, 그 다음에 3.8, 3.9 크기 차이 있어요. 배 터진 것도 좀 이상 보입니다. 100%는 아닌데 여러 마리 터졌어요. 보시면 이렇게 병어 40미짜리입니다. 방금 들어왔고요. 배에서 잡은 지 얼마 안 돼요. 신안에서 잡은 거고요. 자, 40미 12.8, 12.6, 12. 그리고 또 13.3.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12kg에서 13kg 왔다 갔다 합니다. 그 회로 드시고요. 회로 드실 때 막장 있잖아요. 막쌈장, 막된장 있죠. 거기다 상추쌈 아니면 깻잎쌈 해가지고 밥 조금 얹어갖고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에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